안녕하세요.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어느덧 봄이 다가왔습니다. 벌써 3월이라니. 3월 정도는 돼야 진짜 한 해가 제대로 시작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설은 그만하고 오늘 바로 3월 1주차 포켓몬 유나이트 티어리스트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번 주 티어 리스트는 준비하면서 제 주관이 조금 들어갔습니다. 항상 해외 유명 공략 사이트의 티어 리스트를 소개해드리곤 했는데 저도 나름 짬밥이 채워지면서 어느 정도 주관이 생기게 되었고, 일본, 미국 가장 큰 팬덤 사이트의 정보도 각각 고려하여 대부분의 유나이트 유저들이 납득할 만한 티어 리스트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이견이 있으신 분은 기탄 없이 댓글 달아주세요. 항상 좋은 의견 나눔은 환영입니다. 그럼 가장 최근에 참전한 후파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고 티어리스트 분석 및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후파는 서포터형 포켓몬으로 추가되었지만 기존 서포터형 포켓몬들의 난이도가 그리 높지 않았던 것에 비해 상당히 고난이도 포켓몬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포켓몬에 대한 이해도도 필요하지만 포켓몬 유나이트란 게임에 대한 이해도도 필요한 포켓몬입니다. 개인적으로 마스터 랭크 이상의 유저분들에게 추천하고 싶네요. 후파의 핵심 강점 몇 가지만 추려 말씀드리자면, 일단 라인 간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 게임을 조율하기 좋습니다. 솔큐에서는 힘든 경우가 많지만 이게 3인 큐 이상의 다인큐에서는 정말 사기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유나이트 기술이 정말 사기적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모든 서포터형 포켓몬의 유나이트 기술 중 단연 최고일 뿐만 아니라 모든 포켓몬 통틀어서도 거의 최상위급 성능을 자랑합니다. 135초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는 이 기술은 후파의 공격력을 대폭 상승시켜주며 광역 공격, CC 부여 등 한타를 박살낼 수 있는 성능입니다. 폼 체인지 말고도 팀원을 후파 근처로 순간이동시킬 수 있는 능력도 있는데요. 이 기능을 잘만 활용하면 별의 별 전략이 다 가능해집니다. 후파의 모든 기술이 다 활용도가 있고 심지어 연구가 덜 되어 있는데도 서포터라고 생각하기 힘들 정도의 위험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셔야 하는 게 있는데요. 태생의 서포터형 포켓몬이기 때문에 만약 다른 팀원이 상대팀에게 일방적으로 밀린다면 혼자 캐리할 수 있는 능력은 다른 서포터형 포켓몬들과 마찬가지로 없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후파 사용에 대한 팁은 제가 별도의 영상을 올렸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티어리스트 살펴보며 언급할 만한 포켓몬들 짚어보겠습니다. 해당 티어 리스트는 어디까지나 솔큐에서 3인 큐 정도로 판단하기 때문에 5인 팀 큐와는 조금 온도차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먼저 이번 주는 D티어는 없습니다. 바로 C티어 살펴보시죠.
C tier에는 대로트, 모크나이퍼, 팬텀이 랭크되었습니다. 대로트는 다른 탱커 포켓몬들에 비해서 저지력이 살짝 부족하여 tier가 낮습니다. CC기가 은근 사용하기 어려운 편인데 우드오른을 잘 쓰려면 필연적으로 적 공간에 침투해야 합니다. 이 상황을 상대편이 잘 안 만들어주기 때문에 급발진 initiating이 가능한 잠만보나 거북왕, 맘모꾸리에 비해 살짝 성능이 아쉽습니다. 모크나이퍼는 준수한 딜 능력을 보유하였지만 생존 능력이 약하기 때문에 높은 수준의 경기로 갈수록 힘들어지는 pick입니다. 특히 솔큐에서 추천하기 힘든 포켓몬이죠. 단 모크나이퍼를 care해 줄 수 있는 탱커, 서포터가 있다면 확실히 잠재력은 있다고 생각됩니다. 팬텀은 솔큐 한정, 포텐이 터지면 A tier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고화력 포켓몬이지만 썬더 한타에서 살짝 힘이 빠지고 만병통치약에 너무 취약한 점 등을 고려해 C티어에 랭크되었습니다. B tier에서 눈에 띄는 것은 야도란인데요. 현재 야도란은 최고 랭커들 사이에서도 pick률이 좋은 편입니다만 솔큐 한정, 마냥 추천드리기는 어려운 포켓몬입니다. 이유는 초반 라인전이 약한 것 때문인데요. 멘탈이 약해서 서렌 유저가 자주 출몰하는 솔큐의 세계에서 만약 초반에 snowballing이라도 적팀을 향해 굴러간다면 탱커인 야도란이 게임을 뒤집기는 힘들기 마련입니다. 해피너스는 특정 포켓몬과의 조합이 매우 강력하지만 사실 그 특정 포켓몬과의 조합이라는 조건이 붙기 때문에 다른 서포터형 포켓몬들에 비해 평가가 낮습니다. 이제 현재 meta에서 자주 볼 수 있고 또 숙련도에 따라 어느 정도 승률을 보장할 수 있는 A tier 포켓몬들 살펴보겠습니다. 푸크린은 요즘 백손모카에게 살짝 밀리는 감이 있지만 여전히 강력한 서포터형 포켓몬입니다. 유나이트는 서포터형 포켓몬들이 기본적으로 우수한 성능을 부여받았습니다. 푸크린은 tanking 능력이 상당하고 유나이트 내에서 가장 강력한 CC 기술을 보유하였기 때문에 항상 쓰임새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모든 포켓몬들의 유나이트 기술을 맞받아칠 수 있는 스타 리사이틀이라는 초강력 유나이트 기술을 보유하였기 때문에 teamfight가 중요한 이 게임에서 가치가 높습니다. 킬가르도, 한카리아스, 괴력몬, 리자몽 4명의 밸런스 포켓몬이 모두 A tier를 받았습니다. 루카리오를 제외한 밸런스 포켓몬들은 항상 낮은 tier에 랭크되었었는데 지금은 대밸런스 meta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좋은 퍼포먼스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마리의 포켓몬 모두 딜탱 bruiser 역할을 할 수 있는데요. 살짝씩 그 쓰임새가 다릅니다. 킬가르도는 1대1 상황에서 거의 모든 포켓몬들을 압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장점이 있습니다. 짧은 유나이트 기술 cool time을 통해 object 막타나 한타 때 딸피 마무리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단 레벨 5에서 8 구간이 무척 약한 편이니 사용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한카리아스는 미친 bursting 능력을 가지고 있어 자칭 썬더 킬러입니다. 요즘처럼 두나 스모크가 많이 나오는 메타에서 한카리아스 운용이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만병통치약 또는 speed up 도구를 반드시 선택해야 하고요. 한카리아스로 이기는 방법은 대부분 썬더 bursting을 통해 이기는 게 승률이 좋습니다. 한타 때 포커싱 되면 살아남기 힘들기 때문에 노발대발 러쉬를 꼭 아껴두고 last spurt time에 돌입하세요. 괴력몬은 딜탱 bruiser이면서도 암살자 같은 플레이를 하는 포켓몬입니다. 딜 도구를 2개 이상 채용해서 폭발펀치, 평타, 인파이트, 평타, 콤보를 사용합니다. 콤보 발동 시간도 순식간이라 적팀의 물몸 포켓몬들을 순삭시키는데 좋습니다. 리자몽은 딜탱 bruiser 역할뿐만 아니라 준 원거리 딜러로 사용이 가능한 포켓몬입니다. 특히 유나이트 기술은 last spurt time 때 정말 강력합니다. 적팀의 위협적인 딜러를 높은 확률로 무력화시킬 수 있는데 이것만으로도 1인분 이상이죠. 한카리아스와 마찬가지로 초반 라인전이 약한 성장형 포켓몬이라는 단점이 있지만 상대방보다 레벨을 리드하고 있다면 리자몽만큼 무서운 포켓몬도 몇 없을 겁니다. 이번 주에 가디안의 평가가 올라왔습니다. 이유는 미래 예지의 재발견 때문입니다. 사이코 쇼크보다 사거리가 길고 모바일 유저의 경우 기술을 맞추기도 쉽기 때문에 장점이 많습니다. 다른 기술과 연계하면 거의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죠. 쿨 타임 감소 부가 기능으로 인해 두 번만 연속으로 맞춰도 이득인데 만약 세 번 이상 미래예지를 연속 적중시킨다면 상대팀은 아마 강한 데미지 누적에 정신 못 차릴 겁니다. 갈가부기 중요도가 높은 시즌이기 때문에 bottom 라인 가디안이 확실히 활약하기 좋은 메타입니다. 맘모꾸리, 거북왕, 잠만보는 셋 다 initiating이 가능한 탱커들인데요. 모두 A tier에 랭크되었습니다. Initiating도 가능하지만 대다수의 밸런스 포켓몬들을 견제할 수 있는 CC기들을 보유하였기 때문에 teamfight에서 정말 좋습니다. 요즘은 CC기가 정말 중요한 메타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S tier 설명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메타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평가받는 S tier 포켓몬들 살펴보겠습니다. 피카츄가 드디어 S tier까지 올라왔습니다. 강력한 딜링, 자주 사용하는 유나이트 기술, 심지어 확정 CC까지 보유한 현 메타 최강 스킬 딜러입니다. 가장 강력한 장점만 콕 집어 말씀드리자면 에이스번, 개굴닌자, 모크나이퍼 같은 물몸 평타 지속 딜러를 잡아내기 정말 좋습니다. 서로 먹고 먹히는 관계라고도 볼 수 있지만 한타에서 의식하고 적팀 딜러들을 노린다면 피카츄가 압승입니다. 볼트 태클, 일렉트릭 볼, 풀 볼트 스톰이라든지 10만 볼트, 번개, 풀 볼트 스톰이라든지 이런 스킬 콤보만 시전해도 체력이 약한 적 공격형 포켓몬들은 순간 삭제입니다. 그리고 라인전에서 루카리오를 초반에 압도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현재 메타에서 피카츄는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단 스킬 딜러 특징상 스킬 딜들을 다 흡수해버리는 탱커들에게 약한 점 참고해주세요. 백손모카는 3시즌 최강 서포터입니다. teamfight에 최적화돼 있는 스킬 구성으로 인해 갈가부기 한타에서 좋은 성능을 매 게임마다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손모카의 또 다른 큰 장점은 last spurt 타임 때의 활약입니다. 유나이트 기술인 솜털의 춤으로 슈퍼 세이브도 가능하고 코튼 가드로 지속 유지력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오브젝트 대치전에서 매우 강력하죠. 에이스번은 현재 딜탱 bruiser가 많이 나오는 지금 가장 큰 수혜자입니다. 적팀 대부분의 밸런스형 포켓몬들에게 유리한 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레이즈 킥을 통해 kiting 한다면 대부분 정신을 못 차립니다. 순간 접근 후 계속 따라올 수 있는 킬가르도 정도가 위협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차피 1대1 상황 안 만들어주면 됩니다. 성장한 루카리오에게 약하다는 점도 있지만은 레벨 면에서 에이스번이 앞선다면 루카리오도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번의 또 다른 장점 중 하나가 평타 DPS 딜러란 장점 때문에 상대팀의 탱커들을 잡아내는데 매우 좋습니다. 달코퀸은 여러 너프를 받았지만 여전히 강력한 편입니다. 강력한 편에 비해 선택률은 대폭 낮아졌지만 레벨 6에서 10까지의 타이밍이 가장 강력한 포켓몬이기 때문에 초반 snowballing을 굴리기 좋습니다. 물론 레벨 1에서 5까지는 매우 약하니 라인전에서 주의하도록 합시다. 망나뇽은 파이어로와 더불어 가장 위력적인 scorer입니다. 포켓몬 유나이트는 점수를 넣어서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골 가속장치 망나뇽은 꾸준히 고성능일 예정입니다. 오브젝트 막타력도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팀의 오브젝트, 갈가부기나 로토무를 꾸준히 먹어주며 이득을 가져다 줘야 합니다. 이런 플레이를 못한다면 팀에게 원성을 들을 수도 있으니 주의합시다. 현재 메타 가장 OP라고 평가받는 SS tier에는 루카리오, 후파가 랭크되었습니다. 루카리오는 항상 자주 설명하였으니 생략하고 후파도 앞에서 설명하였으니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일단 이 두 포켓몬은 당분간 랭크전에서 자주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루카리오는 조금 더 너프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후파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여러 활용 가능성 때문에 그 잠재력이 무궁무진하다고 평가받습니다. 아무래도 사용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장인 포켓몬으로 치부될 가능성도 높지만은 그동안 마임맨이 높은 성능으로 서포터형 포켓몬 자리를 지켜왔던 것을 지켜보면은 후파도 고성능 포켓몬으로 장기 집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의 포켓몬 유나이트 3월 첫째 주 티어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포켓몬을 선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